유세윤 진짜 대박. 완전 미쳤어. 진짜 재밌어요. 완전 대박.
세윤 오빠 완전 멋있어요. 진짜 역시 오빠. 세윤 오빠 짱 완전 재밌어요.
아, 맛있게 먹고. 감사합니다.
저녁도 도시락이에요?
걔 딱 맞춰온 거야. 어?
저녁도 도시락이에요?
어쩔 수 없어. 안 그러면 영화를 못 찍어. 이게 내일 아침 것까지다.
내일도 찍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얼마?
4만 원입니다.
에헤, 3만 원만. 예.
아, 안 돼요.
수고하셨습니다.
3만 원 주셔야 돼요.
에헤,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거 다 주워야 돼, 이거. 이게 다 얼마짜리인 줄 알아?
네. 얼만데요?
이거 하나에 100원 넘어.
이거요?
이것도 주워. 어우, 씨.
뭐야?
잠깐만. 진짜. 그만해!
아이씨. 아이씨.
아유, 제작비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저거는 세 편을 더 찍는데, 아. 죄송.
쉬어요, 쉬어요, 도현 씨. 다리 아픈데.
네, 오늘은 극장가의 엄청난 흥행 돌풍을 몰고 있는 독립영화 신과 함께해요의 감독님이자 주연배우 유세윤 감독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먼저 유세윤 감독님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감독님이 연출하신 신과 함께해요가 독립영화 최다 신기록을 세우면서 정말 엄청난 흥행몰이를 하고 있는데요. 어떻게 기획하게 되신 거죠?
실은 제 전작들이 줄줄이 다 흥행 참패를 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제 영화에 투자가 들어오지 않게 됐었죠. 그래서 이럴 바에는 그냥 내 돈으로 한번 만들자 하는 마음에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네. 근데 처음에는 이게 제목이 신과 함께해요가 아니었다면서요?
네. 네.
처음에 제가 생각했던 컨셉은 심형래 씨를 주연으로 한 심과 함께였어요.
오. 아.
근데 그 심형래 씨도 허락은 흔쾌히 해주셨는데 회의를 하다 보니까 엔딩에 아리랑 음악이 꼭 나왔으면 좋겠다고 말씀하셔가지고 이제 약간 그 디워 감성을 요구를 하셨어요.
오, 아리랑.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저랑 생각이 좀 달라서 틀어지게 됐었고, 다음에 생각한 게 김병만 씨를 주연으로 한 단신과 함께였었는데요.
네.
아무래도 정글 스케줄 때문에 촬영이 쉽지가 않았습니다.
아.
그래서 결국 지금의 신과 함께 해요로 확정을 지게 됐어요.
아, 그렇게 된 거군요. 근데 이 전작에서는 정말 대형 블록버스터답게 그 오프닝 씬을 김자홍이 그 고층 빌딩의 화재를 진압하다가 순직하는 내용이었잖아요. 근데 우리 유세윤 감독님의 신과 함께 해요에서는 불장난하던 아이를 구하는 장면으로 재해석을 하셨습니다.
네.
근데 전작에 대한 부담감은 없었을까요?
사실 이 400억 제작비 영화를 50만 원으로 찍어야 되는 게 진짜 쉬운 일은 아니죠. 솔직히 어려웠어요.
네.
하지만 사실 첫 씬만큼은 원작의 스펙터클한 느낌을 최대한 살리고 싶어서 최소 비용으로 전작의 느낌을 최대한 살렸던 촬영분이 있습니다. 오늘 처음으로 제가 공개해드릴게요.
아, 정말요?
네.
저도 궁금한데요. 미공개 영상 함께 보시죠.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휴. 꾸물꾸물꾸물. 아빠! 애기야, 이름이 뭐니? 애기야, 애기야, 이름이 뭐야? 김자홍. 김자홍.
김자홍 씨는 11월 17일 오늘 예정대로 무사히 사망하셨습니다.
자홍아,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된다고. 말도 안 돼. 네가 죽었다니. 이건 말도 안 돼. 자홍아, 자홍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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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죄송합니다. 아, 소방관들의 동료가 너무 감동적이어서. 맞습니다. 양말.
또 궁금한 게 한 가지가 있는데요. 전작에서는 이제 귀인이었던 걸 기인으로 재해석을 하셨는데 뭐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실은 이 저승 입구 씬인데 촬영 장소가 여의도였어요. 그래서 관객들의 초점을 흐려야 되겠다 싶어서 개코원숭이 개인기로 돌파해서 이 씬도 제가 공개하지 않은 미공개 씬이 있거든요. 한번 화면으로 확인해 볼까요?
미공개 씬 함께 보시죠. 기인이에요, 기인! 기인이에요! 기인이에요, 기인! 근데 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
네, 저도 너무 너무너무 만족하는 장면이에요.
왜, 네. 근데 왜 제외됐죠?
저때 당시 여배우분께서 너무 흥분해서 뛰다가 똥을 싼 거예요.
네.
그래서 저희가 공개할 수가 없었어요. 거기 이제 바닥 처리하는 것만 해도 워낙에 오래 걸려서요.
아무래도 괄약근 조절에 실패하신 것 같은데.
네.
그래도 뭐 쾌변하셨다니 다행이네요. 이 영화의 그 명장면 하면 자홍의 어머니가 수홍의 죽음을 밝히기 위해서 군부대를 찾아가는 장면이 아닐까요? 많은 분들이 이 장면에서 사실 눈시울을 많이 붉혔거든요.
네. 이 장면도 원래 여러 가지 아이디어가 있었죠. 최종 편집까지 두 버전 중에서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요. 이 씬도 제가 미공개 영상을 공개하겠습니다.
아, 그럴까요? 함께 보시죠.
여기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나가세요. 아, 죄송해요. 아이씨, 어떻게. 죄송해요. 교대할게요. 교대할게요. 아씨, 이게 뭐야. 아씨.
제발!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마지막 편집 때 화가 나신 김혜자 선생님 전화를 받고 결국은 제가 쓰지 않았습니다.
오늘 정말 독립영화 신과 함께의 뒷얘기를 들으라고 정말 <laughs> 너무 재밌어서 시간이 가는 줄 몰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우리 감독님께서 앞으로의 계획을 한번 말씀해 주실까요?
네, 저는 다음 주부터 암살의 후속작으로 독립영화 엄살 촬영에 들어갑니다.
오.
네, 아마 전국의 유명한 엄살꾼들은 다 모일 것 같은데요.
저도 사실 엄살 잘 부리기로 되게 유명했거든요.
아, 그래요?
예, 학교 다닐 때 조퇴하려고 쓰러졌, 이런 일이 많았어서 출연 혹시 기회가 되신다면 한번 출연하고 싶네요.
그래요? 실은 제 영화의 그 여주인공 전지현 씨, 배치 씨 역할이 공석이거든요.
네.
제가 진지하게 한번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laughs> 네, 지금까지 유세윤 감독님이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BHC요? <laughs> 진짜 장난하나.
예. 오늘 치킨 한번.
네?
<laughs> 아, 예쁘시더라고.
아, 그래요. <laughs> 후라이드.
OCN 디지털 스튜디오 문무.